윤석열 대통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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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대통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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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호를 바꿉시다. 이재명 하면 구속입니다. 이재명 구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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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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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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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이재명 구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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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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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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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
대통령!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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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 대통령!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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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
대통령!
대통령! 대통령! 대통령! 대통령! 대통령! 대통령! 대통령! 대통령! 대통령! 대통령! 대통령! 대통령! 대통령! 대통령! 대통령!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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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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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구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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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윤석열 대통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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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
대통령! 대통령! 대통령! 대통령! 대통령! 대통령! 대통령! 대통령! 대통령! 대통령! 대통령! 대통령!
대통령!
힘드네. 여기 와가지고.
들어갈 수 있게 안내만 해주세요. 안내만. 안내해주세요. 안내.
기회 좀만 더, 좀만 더.
가운데로.
할렐루야, 할렐루야.
가운데로, 가운데로. 이동하시라고 그냥. 다시 한번 재건하자. 살려내자. 자, 제가 뭘 한 가지 물어볼 텐데 절대 이거 양심을 속이면 안 돼요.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손을 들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재명이 내일 임명식 할 때 초청 못 받은 사람 손 들어봐요. 초청 못 받은 사람 손 들어보라고. 자, 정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내일 초청 못 받은 사람이 대한민국을 지키는 애국자들입니다. 내일 초청 받은 인간들 사진 다 찍어놨다가 대대손손 대한민국의 역사책에 기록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자, 이번에는 우리 산사구국동지 황경수 회장님을 모시겠습니다.
오늘 8시에 한다며.
애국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 뒤로 보면은 너무나 많은 애국 시민들이 모여 있습니다. 우리의 승리가 바로 눈앞에 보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동할게요, 이동할게요, 이동할게요.
우리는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위기가 닥치게 되면
이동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